표순열 TV, 표순열 TV.
표순열 TV.
새 찬송가 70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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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일찬송가는 79장, 피난처 있으니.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모든 건 망하겠네. 마녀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저희들을 고이 품어주시고 이 새벽에 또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이 하루를 선물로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루도 성령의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사탄 마귀를 이기고 죄를 이기고 사망을 이기고 승리하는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이승만 건국 대통령께서 세우시고 박정희 대통령의 조국 근대화로 살기 좋은 나라가 만들어졌는데 북한의 공작과 중공의 공작으로 말미암아 사회 곳곳에 친중 세력과 <clears throat> 친북 세력들이 압력하며 <clears throat> 급기야는 부정선거로 국회 192석을 장악해서 각종 악법을 만들어내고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구속까지 시키는 이런 백척간두에 서 있습니다. 내일 3.1절 광화문에 천만 애국자들이 나와서 대통령을 원대 복귀시키고 반국가 세력들을 다 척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 곳곳에 나가 있는 우리 선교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저 동남아, 필리핀, 인도네시아, 캄보디아, 북방선교, 우크라이나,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러시아, 몽고 지역의 교회들, 신학교들을 지켜주시고 아프리카, 파키스탄, 중남미의 교회들도 지켜주시옵소서. 저 네팔의 선교사들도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2억 5천의 중국의 지하교회와 북한의 지하교회를 지켜주시옵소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가운데는 내가 반드시 너희와 함께한다 하시니 이 시간도 전하는 자 듣는 자 다 같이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clears throat> 금요일 새벽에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서 3장 9절로 12절입니다. 미가서 3장 9절로 12절. 구약 <clears throat> 1293쪽, 1293쪽 미가서 3장 9절로 12절 합독하겠습니다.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 곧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굽게 하는 자들아 원하노니 이 말을 들을지어다. 시온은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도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숯불에 높은 곳이 되리라. 아멘. 이 제목은 미가가 이스라엘 통치자들을 고발함. 본문에 있는 말씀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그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는 두령과 이스라엘의 두목들과 이스라엘 선지자들과 또 이스라엘을 모두 행정적으로, 정신적으로, 지식적으로 이렇게 다 모든 분야를 맡고 있는 그 하나님의 종들인데, 이 하나님의 종들을 인해서 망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나라가 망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의 그 실정과 유사합니다.
이 각 분야에 이렇게 나라를 분야를 맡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지식을 다 버려버리고 말씀을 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인본주의로 하다 보니까 이 전부 다 뇌물을 위하여 재판한다. 뭐 어느 구석 하나 이렇게 이 뇌물로 인해서 이렇게 오염되지 않은 데가 없다 이거예요. 모든 것이 다 그래요. 모든 분야가 지금. 또 제사장은 목사들을 말하는 건데 싹쓸 위하여 교훈하고 싹권 목자가 되어 있다 이거예요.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냐, 평안하다 평안하다 이렇게 잘못 가르치고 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와 성결과 정직을 기르고 숭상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온갖 은혜를 받아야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선민인데 이렇게 하지 않고 공의도 다 버려버리고 깨끗한 것도 다 무시하고 자기들의 그 욕심만 채우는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 절단이 났다 이거예요. 지금 그걸 파고들고 중국의 말이지 막대한 그 공작금으로 갖다가 다 매수를 해버렸단 말이에요. 국회의원 이거 한일 한중 의원연맹으로 뭐 여야 국회의원 130명이 거의 가입해. 또 빈센트라는 그 인터넷 중국의 회사가 JTBC에다 1,000억을 투자해가지고 모든 방송이 완전히 그냥 이거 100% 거짓말로 방송을 하고 언론이 다 이렇게 지금 중국 자본의 투자를 받아가지고 더군다나 막 민주노총의 그 언론 산하의 언론노조가 모든 방송을 장악해가지고 거의 뭐 100% 거짓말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국민들이 그것만 쳐다보고 있으면 자동으로 그냥 빨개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 전부 국민들의 눈을 가리고 이렇게 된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모든 정보를 다 보고받고 있는 거니까 도저히 안 되니까 이게 뭐 헌법 84조에 있는 대로 전시사변 기타 이에 준하는 비상사태 시 계엄령을 선포할 수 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 근거에서 이래가지고 나라가 다 망했다 해서 계엄령을 선포했단 말이에요. 3시간짜리. 알리기 위해서 계몽령으로 알리기 위해서 이 어려운 상황 많이 지금 깨어나긴 깨어났는데 아직도 부족합니다.
11절에 그 두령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뇌물을 위하여 재판한다. 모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우리법 연구회, 국제법 연구회 소속 판사들이 자기들의 그 법과 양심에서 하는 게 아니라 사상적으로 공산주의 사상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재판을 하죠. 통치하는 직책을 맡고 있는 참 바로 다스려야 할 <clears throat> 선자들이 바로 해야만 이게 하나님 백성들이 바로 이렇게 자라갈 텐데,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뇌물을 바라고 뇌물을 위하여 모든 것을 판단하고 자연히 굽어진 자가 뇌물을 쓰는 것이고, 그런 수단 방법 출세하기 위해서 뭐 판사, 검사 하다가 이제 나중에 고위직 공무원 하다가 이제 국회의원 가려고, 국회의원 하면은 뭐 한 달에 1,000 뭐 500, 600 받고 뭐 비서도 뭐 9명, 10명이 있는 데다가 뭐 모든 혜택이 너무나 많으니까 그걸 하려고 전부 이러다 보니까 정치권에다 줄을 선단 말이죠. 아, 이러니까 이게 나라가 그냥 다 망하게 된 겁니다. 이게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고 두려움과 공약 이런 건 다 버려버리고 저한테 잘하고 뭐 이렇게 잘 보이는 사람 위주로 이게 모든 걸 판단하니까 이건 그것이 사욕이요 판단이요 무력 판단이고 다 인간 본위의 판단이 되겠습니다. 그 제사장은 짝을 위하여 교훈하며, 제사장은 사람들 앞에 이게 하나님의 지식을 사람들에게 교훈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도록 이렇게 만드는 게 제사장의 직분인데, 자기한테 대접 잘해주는 걸 위주로 해가지고 교훈하고 자기 뭐한테 유리한 대로 하니까 이게 올바른 제사장의 정반대죠. 이 제사장은 자기를 위하여 교훈하고 이런단 말이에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기 위해서 해야 될 텐데, 뭐 돌을 맞고 저주를 받고 사형을 받고 이렇게 하더라도 백성들이 바로 되도록 이렇게 해야 될 텐데, 이게 자기 위주로 이렇게 하게 되니까 뭐라고 그럽니까? 싹쓸 위하여 교훈하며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치면서 사람들이 어두워져 있는 어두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바로 전해줘가지고 참 전지의 완전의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님의 진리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해줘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리와 지혜를 받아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이 걸음을 걷도록 해야 될 텐데, 그 자기 본분을 하지 않고 자기에게 유리한 대로 이렇게 인본주의로 이렇게 하니까 땅의 것을 위주로 이렇게 하고 있으니, 응? 다 돈을 위해서 점칙을 치고 있다. 점치면서 오히려 말하기를 여호와 하나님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아니하냐. 우리 가운데 계시다. 이렇게. 안 계시, 실제로는 하나님이 지금 떠났는데 하나님이 계신다고 잘해줄 거라고 이렇게 평안하다 평안하다 이렇게 거짓말로 한다 이거예요. 응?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그런 뭐 환난이 임하지 않을 것이다. 근데 실제는 그렇지 않은데 그렇게 거짓말로 가르친다 이거예요. 그 두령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그러니까 교회 붙잡고 밥 먹고 사는 위주로 한단 말이에요. 특히 대한민국 목사들, 나라가 이렇게 어지러운데 기도만 하고 있으면 된다. 아니, 기도만 하고 있으면 됩니까? 지금 강도가 지금 칼을 들고 막 지금 죽이려고 막 덤비는데 일단 맞고 봐야죠. 야고보서에 뭐라고 그랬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잖아요. 기도할 때가 있고 싸울 때가 있는 겁니다. 행동할 때가 있는 겁니다. 예루살렘은 <clears throat> 무더기가 되고 성전에 사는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왕이 있는 서울은 무더기가 된다. 무더기가 됐다면 돌무더기가 됐다. 망했다 이 말이야. 다 망했다 이거예요. 다 적들의 공격을 받아서 다 돌무더기가 됐다. 성결의 무더기가 될 텐데 죄악의 무더기가 됐다. 모두 개인 개인이 제 욕심으로 가득 차게 되고 성전에 사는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성전은 하나님을 섬기는 곳인데 하나님 섬기는 그곳이 수풀의 높은 곳이 됐다. 막 풀이 우거져 가지고 세상 욕심과 세상 위주로 그것들이 다 아주 엉망진창이 됐다 이게. 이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깨달은 일에 주력을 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실행하려고 하지를 않으니까 그냥 관념적으로 머리로만 믿으니까 이게 효력이 없다 이겁니다. 인기를 주위로 탐하다가는 이게 죽는 겁니다. 다 너나 할 것 없이. 그래가지고 뭐 대우나 받고 전대나 받고 영광이나 받으려고 이게 제 새끼 잡아먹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양식이 아닌 겁니다. 우리 양식은 진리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님의 말씀으로 중생이 됐기 때문에 죽었던 영이 살아나기 때문에 그 죽었던 영이 이제 중생됐기 때문에 그 말씀으로만 우리가 실행함으로써 자라나야 되는데 자꾸 은연중에 땅의 것만 이렇게 욕심을 내고 하루 이틀 자꾸 지나가니까 욕심이 점점 점점 더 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악과를 따먹으면은 죽는 건데 선악과를 먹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게 도무지 깨닫지를 못하고 시기, 질투, 잔투, 미움 이런 걸 가지고 살다 보니까 이 땅에서도 지옥의 고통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 어린 교인들은 자라나지를 못하고 또 이 증거를 받은 자들은 능력을 행하지 않기 때문에 믿음이 자라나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그냥 흘러 떠내지 말고 좀 한마디라도 깨달아서 우리가 어떻게 이걸 난국을 헤쳐나가야 되냐. 그래서 그러니까 행동하는 믿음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이 어려울 때는 다 광화문에 나와서 국민 저항권으로 이 법, 뭐 헌법이고 법이고 다 무너졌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내일 3.1절에 1000만 애국자들이 광화문에 나와서 한 목소리를 내서 국민 저항권으로 이 나라를 바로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 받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